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481쪽 사무엘하 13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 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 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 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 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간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셔서 다윗 왕의 죄악을 지적하셨습니다. 처음에 비유를 통하여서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할 때 다윗 왕은 흥분했습니다. 성경 말씀, 율법을 거기에 적용하면서까지 이 사람은 죽어야 할 사람이다. 그리고 그 양새끼 4배를 갚아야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으로 적용하고 판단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때 선지자 나단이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은 속였지만 자기의 죄악을 이렇게 감출 수 있는 것으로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눈여겨보고 계셨다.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하여서 너의 죄는 이제 다윗이 회개할 때 용서하지만 그러나 그 죄의 흔적과 대가는 계속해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시간이 얼마 흐른 후에 본문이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아멘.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그 후에, 그 후는 바로 이제 다윗이 범죄했고 또 나단을 통하여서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 일이 있은 후에, 그 후에 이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일은 참 다윗 가문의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고통스러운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다윗이 광야를 이리저리 다니면서 피신할 때에 다윗은 참 몸은 고단했고 힘들었지만 그러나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왕의 자리에 올라가고 잘 될 때에 참으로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서 그 영적 경계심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서 탐욕에 빠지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간음과 심지어 충신을 살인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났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다윗 가문에서 간음과 살인의 그러한 일들이 반복적으로 복사판처럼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은 여럿 있었고 아내도 여러 명이 있었습니다. 아히노암의 아들 암논이 자기의 이복 누이 다말을 좋아했습니다. 아마 후에 이제 압살롬이 참 잘생겼다라고 하는 걸 보면은 이 다말은 압살롬의 그 동생이죠. 여동생인데 이 다말도 참 예뻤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 암논이 다말을 사랑했다 그렇게 표현됩니다. 물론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지요. 어쨌든 이 암논이 다말을 사랑하고 그냥 이 마음속이 부글부글 끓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상사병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2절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됩니다. 울화.
울화, 이 화병인 거죠. 화병, 상사병입니다. 그래서 병들게 되고 음식 맛도 떨어지고 점점 야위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 암논에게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다윗 왕의 형이었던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암논과 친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이 요나답과 암논의 관계는 사촌 형제죠. 그래서 와서 묻습니다. 아니 도대체 왕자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사실 암논은 그저 서열 순서로 보면 앞으로 다윗 왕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답이 그것 때문에 잘 보이려고 했는지 어쨌든 가깝게 지냈는데 이 요나답에게 묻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아, 내가 다말을 좋아하는데 사랑하는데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게 마음에 상사병이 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요나답을 일컬어서 심히 간교한 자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3절에서 심히 간교했다. 간교했다라고 하는 말은 지혜롭다라고 하는 뜻도 있는데요. 여기서 이 요나답이 조언을 하고 이 암논을 안내하는 장면을 보면 지혜로웠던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그 말대로 교활했던, 뭔가 잘 보여가지고 나중에 암논이 왕권을 차지하게 되면 그 옆에서 자기도 뭔가 좀 한 자리라도 하고 싶었는지 어쨌든 조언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왕에게, 다윗 왕에게 좀 병든 채 하다가 사정해보세요. 요청해보세요. 누이 다말을 보내서 과자를 좀 만들어서 저에게 먹게 해주시면 제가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조언은 깊이 들여다보면 그게 썩 좋은 조언이 아닙니다. 암논이 이제 행하는 그 모습을 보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요나답은 간교하고 교활한 자였던 겁니다. 이 요나답의 조언을 받은 암논이 다윗 왕이 들렀을 때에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몸이 아파서 힘든데 다말을 저희 집에 보내셔서 과자를 만들어 주게 하고 또 그걸 먹게 하면 제가 기분도 한결 나아지고 또 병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아들이 부탁을 하니까 뭐 크게 깊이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이고 아마 이렇게까지 일이 크게 확산되고 벌어질 것이라는 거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래서 다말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말은 아버지이자 왕이 이야기를 하니까 당연히 이복 오빠를 위해서 이제 그 집에 가가지고 과자를 만들어서 잘 준비를 해줍니다. 그런데 암논이 그걸 와서 먹지 않아요. 너가 이리 침실로 들어오라. 다른 사람 다 나가게 하라. 좀 분위기가 이상했지만 그래도 몸이 아프다고 하니까, 그래도 오라버니니까 그 들고 갔지요. 그러니까 이 암논이 다말에게 우리와 나와 동침하자, 이렇게 전혀 예상 밖에 그러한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말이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11절과 12절입니다. 11절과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아멘. 나를 욕되게 하지 마세요, 오라버니. 이런 일은 이스라엘 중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중에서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들, 백성들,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일은 안 됩니다. 그러면서 정중하게 이 암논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 정말 만약에 진심으로 저를 사랑한다고 한다면 아버지 다윗에게, 왕에게 요청을 해보세요. 요청을 해서 결혼을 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복 형제이기 때문에 이 결혼이 사실은 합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것은 아니지요. 그러나 이 다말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그 지혜를 짜내서 이 오라버니 암논을 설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암논이 그 다말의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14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아멘. 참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암논이 자기의 그 여동생, 이복 여동생을 성폭행한 겁니다. 왕궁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안타깝고 또 고통스러운 일이겠습니까? 특별히 다말의 입장에서는 그의 인격이 무너지고 그의 삶이 무너지는 그런 고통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유가 또 큰 문제입니다. 자, 15절 말씀, 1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아멘. 심히 미워했다. 그 앞에 1절에 보면 사랑했다고 했는데요. 그 사랑함보다 미움이 더했다. 그러니까 단어적으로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지만 이거는 사랑이라 할 수 없지요. 순전히 자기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한 여인의 인격과 그 삶을 파괴시키는 그런 끔찍한 일을 행한 겁니다. 심리학적 용어 가운데 자기 성의 성격 장애라고 하는 그러한 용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신과적으로도 그 질환에 속하는데요. 자기 욕망에 집착을 해서 자기 욕망을 이루고자 할 때에 다른 사람의 인격과 다른 사람의 상황은 개의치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 욕망만 이루면 그저 그걸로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사랑했다고 하지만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사랑을 포장한 욕망에 불과했던 겁니다. 정말 사랑했다고 한다면 그렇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렇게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순간적 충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말이 또 제안을 하고 요청을 할 때 정말 이성적 판단을 가지고 그렇게 판단을 했다고 한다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16절에 보면 다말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리고는 그 다음 17절에 보면요, 이 암논이 자기 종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이 계집종을 쫓아버려라. 이 계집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격체로 바라본 게 아니지요.
오늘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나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잘한다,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우리가 맺어갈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과도 인격적인 관계, 아름다운 그런 관계를 맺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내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떠한가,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떠한가를 늘 돌아보고 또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수치를 당한 이 다말이 정말로 얼마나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그래서 울고 불고 난리가 난 것이죠. 죄를 뒤집어 쓰고 정말 그 슬픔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때 친오라버니인 압살롬이 그 다말을 찾아와서 말합니다. 거기에 암논이 있었지. 압살롬이 그 모든 정황을 파악한 겁니다. 그리고 속에 가슴에 칼을 품습니다. 두고 보자. 언젠가 내가 반드시 복수하겠다. 그런데 2년 동안 표현하지 않습니다. 아주 태연하게 그렇게 자기의 그 행동을 유지해 나갑니다. 2년 동안 정말 완벽한 기회를 찾고 또 찾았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었을 때에 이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그 축제와 같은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때 다윗 왕을 초청하고 왕자들을 초청을 합니다. 다윗 왕은 거기에 가지 않았고 이제 암논을 비롯한 왕자들이 다 이 압살롬의 초대에 응해서 갔습니다. 그때에 압살롬이 자기 부하들에게 명령해서 술을 암논에게 많이 먹이게 한 후에 이제 그를 죽이는 살인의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번 보세요. 왜 다윗 자녀들 가운데, 그 가문 가운데 이러한 참 어처구니 없는 그리고 끔찍한 성적인 범죄와 간음과 그리고 이 살인이 벌어지게 되었는가. 오늘 본문 21절에 보면 그 암논이 다말을 범한 그 상황을 다윗이 듣고 분노했다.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리고 또 37절에 보면 다윗이 이제 그 모든 사건, 암논이 죽게 되고 또 압살롬은 도망치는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통곡하고 또 통곡했다. 그러면서 자기가 행했던 그 간음과 그리고 그 살인, 이게 오버랩되어서 늘 그 마음에 떠오르지 않았겠습니까? 아, 내가 왜 그렇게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러한 범죄를 저질렀던가. 그 범죄한 것 자체에 대해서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았어요. 회개할 때 그거는 용서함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 죄의 흔적과 대가들이 계속 그의 가문 가운데서 너무나 끔찍한 일로 벌어지는 것을 목격하게 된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내가 죄를 짓고 나서 정말 회개하면 되지, 용서함을 받으면 되지, 그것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와 싸우고 죄를 경계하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정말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부단히 말씀 붙들고 애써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죄의 흔적과 결과가, 대가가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으로 그렇게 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죄가 얼마나 무섭고 끔찍한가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야말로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다 하는 것을 마음에 다시금 확신하고 하나님의 자녀들로, 백성들로 말씀에 굳게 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욕망에 사로잡혀 욕망을 추구하며 살다가 참으로 죄의 나락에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자녀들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거룩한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이제 오늘부터 추석 이제 연휴가 시작되는데 우리 성도님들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이 고요한 시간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아름다운 삶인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욕망을 따라 욕망을 추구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용서받는다 할지라도 그 죄의 대가가, 그 흔적이 남아서 아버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를 찌른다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고 죄의 실체를 우리가 분명하게 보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말씀 따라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거하고 또 주님과 늘 기도하는 가운데 교제하고 소통하게 하셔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게 하시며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방심하거나 나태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행여라도 실수하고 범했다 할지라도 그 있는 자리에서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앞에 모든 것 아버지여 정말 다시금 맡기고 믿음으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